굉장히 탄냄새가 나거든요. 뭐냐면 당이 높아서 혈당은 포도당은 에너지로는 못 쓰고 나머지 그 지방이나 이런 것들을 분해하기 때문에 2차적으로 이런 산물이 나타나서 산증이 생기면서 혼수 상태가 오는 이런 급성합병증이 있고요. 또 혈당이 또 아까 투여하다 보면 하강했을 때는 또 저혈당 증상은 또 후반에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케톤산혈증이 오게 되면은 탈수에서 의식 변화가 오게 되고 심하면 혼수 상태로 오게 되고요. 짧은 시간에 이걸 방치하게 되면은 몸이 산증이 돼가지고 사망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을, 왜냐하면 이런 게 증상이 있었다라면 진짜 왔을 건데 또 이렇게 높은 사람 중에는 증상이 없는 경우도 있어요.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굉장히 위험할 수 있고요. 그렇다면 또 당뇨가 또 시간이 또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생깁니다. 만성합병증, 이게 가장 이제 흔히 말하는 합병증인데 우리 몸에 있는 주로 혈관들을 많이 침범하고 신경을 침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뇌혈관은 뇌경색들, 또 심장에 있는 관상동맥 질환. 그래서 당뇨가 있는 환자들은 관상동맥 질환이 있는 것과 같은 정도의 위험성이 있다고 하거든요. 왜냐하면 당뇨 자체가 혈당만 높은 게 아니라 혈관에 병을 일으키기 때문에 조절이 물론 안 됐을 경우에는 관상동맥 질환이나 일으킬 수 있고 말초혈관 질환. 그래서 좀 이따 사진을 보겠지만 당뇨병성 발이라 해가지고 발이 막 괴사되는 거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 신경에 또 오게 되면 발이 저리고 하는 건 당뇨병성 신경병증, 이것도 시간이 오래되면 올 수 있고요. 또 가장 실명의 흔한 원인이 당뇨병성 망막증 해가지고 눈 안구에 망막에 영향을 일으켜가지고 또한 시력장애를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흔히 또 병원에 많이 오는 거 있죠. 발 관리 이상하고 당이 높은 사람들은 이렇게 상처가 생기면 낫지 않아가지고 점점 점 파고들어가지고 이렇게 막 썩어 들어가는 경우, 보면 이렇게 발가락을 절단하는 경우 상당히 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또 당뇨 환자들 중요한 것은 저혈당을 꼭 알아야 하는데요. 저혈당 증상들이 흔한 것은 배가 고프다, 이건 이만 또 떨리고 두근거린다. 이게 가장 많이 또 들어보시긴 하셨을 건데, 중요한 것은 이런 노인들에서 이렇게 안 나타날 수가 있어요. 떨림이나 두근거림, 가슴이 두근거리고 식은땀 나면 아, 저혈당이 나을 수 있는데, 어떤 분들은 단지 졸린다, 의식이 좀 떨어지고 머리가 좀 아프다, 이상하게 머리가 아프다 이런 사람들 혈당이 좀 떨어질 수가 있고요. 또 물론 이런 것들도 여러 가지 의식이 치매가 있거나 해서 잘 모르는 사람들은 결국은 경련이 올 수, 혼수가 또 올 수 있습니다. 그걸 그대로 방치하게 되면은, 그래서 실제로 병원에서도 가끔씩 저혈당이 와서 이렇게 경련하는 경우도 아주 드문 또 한 번씩 있는데요. 있고, 그래서 항상 다양한 증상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거. 하지만 가장 흔한 것은 가슴 떨리고 식은땀 나고 이런 것들, 이런 증상들이 오면은 항상 혈당을 재봐야 하는데, 어떤 사람들은 실제 그럴 때 혈당이 재보면 높지 않은데 증상만 보고 또 약을 먹는 사람도 있어요. 아니 예를 들어서 주스를 마신다거나 이런 것도 잘못된 겁니다. 그러니까 한 번쯤은 이런 증상이 있을 때 혈당을 체크해 보셔야 돼요. 그래가지고 과연 저혈당 증상가 맞는지 확인해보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노인 환자에서는 전형적인 저혈당 증상보다는 의욕 저하나 갑자기 말을 못하거나 마치 꼭 풍연것처럼 앞뒤를 못 가리고 못 알아보고 이런 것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당뇨 환자들이 뭔가 좀 이상하다 하면은 혈당을 재줄 보호자분이나 계신 분들 계시지만 좀 뭔가 좀 상태가 이상하다 하면 혈당 한번 재주세요 한번 해준 게 좋습니다. 그래서 가끔씩 이렇게 저혈당이 자주 오게 되면 또 치매하고도 연관성이 있다는 또 보고가 또 있고요. 그래서 저혈당이 오게 되면은 우리 흔히 집에서 가장 흔한 게 주스 반 컵이나 주스, 오렌지 주스 같은 반 잔, 그다음에 사탕 3개 정도는 갖고 다니시는 게 환자분들은 좋습니다. 근데 중증 저혈당이 오면은 이런 거는 안 됩니다. 반드시 고농도 병원으로 오셔야 돼요. 바로. 중증 저혈당인 것은 의식이 떨어지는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가 있고요. 그래서 식사요법은 우리 또 영양사님이 잘 말씀해 주시겠지만 이렇게 하시고요. 네. 자, 운동만 하고 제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운동요법은 제일 좋은 운동은 이렇게 유산소 운동이 좋습니다. 그래서 빨리 걷거나 조깅, 수영이나 자전거, 그러니까 수영은 물론 잘 하기는 어렵죠. 그러니까 빨리 걷기, 조깅이 제일 좋고요. 가급적이면 식후 30분에 시작하는 게 좋고요. 30분에 시작해서 30분에 1시간 정도면 충분합니다. 많이 할 필요는 없으시고요. 그다음에 줄넘기나 뜀뛰기, 달리기 이런 운동들은 부상 위험이기 때문에 굉장히 피하셔야 되고요. 그러니까 그냥 가볍게 걷는 걸 가장 좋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준비 운동 한 5분, 10분, 본운동, 격려 운동 해서 약간 힘든 정도, 힘들어서 약간 땀이 나고 힘들다, 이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장만. 여러분들이 흔히 당뇨병이 있으면은 귀가 얇게 돼요. 귀가 얇게 돼서 막 이런 거 들어봤죠. 약콩, 구치봉 뭐 이런 것들, 당뇨가 있으면 이런 게 절대 귀를 기울여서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어떠한 약물도 당뇨병을 완치시키는 게 없습니다. 지금까지. 그래서 우리는 왜냐면 약이나 아니야 뭔가 우리 당뇨가 있으면 뭔가 특수한 거를 찾으려고 합니다. 그래서요, 약물요법보다는 이런 것들이 귀가 확실히 솔깃한 게 사실이지만 일부는 물론 혈당하고는 있지만 대부분 예측할 수 있고 부작용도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만 얻으라고 당뇨를 안 먹는 경우가 많고요. 그래서 항상 병원에서 하는데 이런 혈당 강하제나 이런 것들 과학적으로 검증된 것만 쓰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상 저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혹시 질문 있으신 분은 간단히 좀 먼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슐린 펌프를 해야 되는 사람 어떤 사람이 해야 됩니까?
인슐린 펌프는 사실 우리 의료계에서도 아주 대부분이 동의하고 있는 방법은 아니고요. 일부 어떻게 보면은 몇몇 선생님들이 그쪽에만 주로 많이 하고 계시는데, 펌프를 하는 경우에는 이제 물론 펌프 하는 사람 중에서는 처음부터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리고 인슐린 펌프를 아주 맹신하는 또 의사 선생님도 계시는데, 그런 분들은 처음부터 하시면 사실은 원칙적인 것은 혈당이 굉장히 높은 사람들입니다. 조절이 잘 안 되고 300, 400 올라가고, 그래서 인슐린 펌프라는 것은 계속 넣어주는 거예요. 직전에 넣어주고 기전에 넣어주고, 아까 우리 4번 맞는 것들을 알아서 넣어주는 거죠. 어떻게 보면 갖고 다니면서 펜으로 맞는 것들을 넣어주기 때문에 원래 혈당이 조절 안 되는 사람들 하는 게 맞습니다. 굉장히 심한 사람들이고, 펌프는 일반적인 건 아닙니다. 공식적으로도 펌프는요. 예.
그다음에 아까 그 당뇨 원인 중에 하나가 큰 외상이 있을 때 이렇게.
외상이라는 건 주로 이제 췌장에 관여하기 때문에 췌장이 예를 들어서 좀 파괴됐다거나 췌장에 상처를 입었을 경우에는 인슐린이나 호르몬이 잘 안 나와서 이렇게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다른 외상은 아니고요.
하나 물어볼게요.
예.
그 아저씨분요. 그 전에도 항상 식은땀이 막 나고 땀을 흐르고 그래요. 당뇨 오기 전에. 근데 어젯밤에도 막 그렇게 식은땀 흘리고 닦아주고 밥 먹고 그랬대요. 어떤 증상이에요?
당뇨는 없을 때 식은땀이 나신다.
그 전에 당뇨가 없었어요.
예.
근데 지금은 당뇨가 있어요. 이제
있어요. <laughs> 당뇨가 있기 전에 식은땀이 있었다고 그러신 거죠?
예, 예.
예.
가끔 그래요.
글쎄, 당뇨 전에 식은땀 나는 것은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겠지만요. 물론 이제 열이 났다가 떨어질 때도 식은땀이 날 수도 있고, 또 만성적인 결핵 같은 질환이 있을 때도 식은땀이 날 수 있고, 좀 뭔가 좀 체력이 떨어지거나 힘들 때도 날 수도 있고 하지, 저혈당이 이렇게 식은땀 나는 게 당뇨의 그런 증상은 아닙니다.
그래요.
증상 아니고요. 예. 그다음에 당뇨약을 먹지도 않는데 저혈당 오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저혈당 증상으로 식은땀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요, 이 몸이 막 머리나 어디나 갈아가고, 우리가 긁으면 피가 난단 말이에요. 그 상처가 나도 괜찮은가 봐요.
잘 가렵고 피가 나는 거요?
예. 막 긁어보니까 피가 나더라고요.
<laughs> 할아버님이 당뇨가 진단되기 전에요?
그 전에부터 피부과 약을 많이 먹었어요. 프랑스 긁고 그래서 세파로죠. 그러더니 지금 당뇨가 와갖고 그 증상 있는데 긁어갖고 상처가 나도 괜찮은가 봐요.
네. 네, 이건 피부가 된 또 문제 같고요. 네. 그냥 일단 또 질문 있으신 분 개인적으로, 또 마지막 한 번만 받겠습니다. 네.
저는요, 제가 항암 치료하고 있거든요.
네.
지금 5차까지 했는데요.
네.
2차 할 때부터, 2차 하고 나서부터, 이런 손끝 맞아 끝점이나, 다른 무릎 밑으로, 왼쪽 발이 더 심하고, 오른쪽 발은 무슨, 뭐, 발목 밑으로, 그리고 저리고, 뭐라, 이런 데다 갖고, 겨울에 많이 추워갖고, 신발 추울 때, 그랬을 때처럼, 발을 땅에 디뎌도, 이렇게 뭐라 그러죠?
지금 당뇨가 갖고 계신 거예요?
아니, 당뇨는 없다요.
아, 없어.
근데 그것이 뭐, 혹시 당뇨로 가는 거 아닌가.
아,
예. 그래서 한번 물어보는 거죠.
혈당을 일단 먼저 재보시죠. <laughs> 혈당을 먼저 재보시고요.
그렇다고요?
네.
예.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당뇨병 관리나 간호 또 간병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었으리라 생각됩니다. 다시 한번 원장님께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다음으로는 당뇨병 식사 관리에 대해서 항상 늘 신경 써주고 또.